제가 지난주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에서 나오는 믿음이라는 메시지가 너무나 좋아서 그 말씀과 관련된 오늘 설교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벌써 2013년도 오늘 며칠인지 아십니까? 11월 29일. 주여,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이제 그저 연말이라 벌써 송년회에 대한 가슴 설레임으로 지금 맞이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갑자기 또 분주함 가운데 계시는 분들을 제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또 새벽 기도회, 구시 기도회, 금요 기도회도 지금 죄송해요, 많이 좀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또 다른 곳에 이렇게 관심이 쏠려 있게 된다라는 거죠. 이 새해를 준비하는 12월, 우리가 12월 달에요, 그냥 한 해가 이랬으니까 그냥 이렇게 보내야 되겠다. 늘 지금까지 지내오셨던 것처럼 또 그동안 보지 못했던 사람들 만나고 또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어떻게 신나게 기쁘게 어떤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그렇게 보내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야구 선수들이나 우리 축구 선수들은 이 겨울 시즌을 스토브 리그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다음 해를 준비하는 너무나도 중요한 이 시기가 스토브 리그라고 얘기하는데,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요, 우리가 2014년도가 다가옵니다. 2014년도. 정말 새로운 단어죠. 2014라는 단어가 너무나도 새로운데, 이 새해를 온전히 보내기 위해서는요, 이 12월 한 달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제가 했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가오는 2014년도를 이렇게 맞이해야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이 깨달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정말 다가오는 12월을 우리 모두가 온전히 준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 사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네, 사진 보시면 저도 한 번도 가보지는 않았는데요. 우리 미국의 사우스 다코타라는 주의 러시모 마운틴에 보면 여러분들이 영화 같은 데 보면 그죠? 첫 장면, 마지막 장면 옛날에 나왔던 이 그 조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4명의 대통령의 얼굴이 조각되어져 있는 상입니다. 여러분들 보셨을 때 맨 오른쪽에 있는 분이 이제 조지 워싱턴이죠.
미국의 초대 대통령인데 제가 왜 이분들을 보여주냐면 미국에서 영향력을 발휘했던 이 네 분의 대통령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다 한 말씀씩 했다라는 거예요. 이 조지 워싱턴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경이 아니면 나라를 올바로 다스릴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옆에 바로 그 왼쪽에 있는 3대 대통령인데요. 토마스 제퍼슨 이 대통령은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미국은 성경이라는 반석 위에 서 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세 번째죠. 세 번째는 최연소로 26대 대통령이 된 루즈벨트입니다. 이 루즈벨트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생을 참되게 살기 원한다면 그에게 성경을 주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마지막으로 너무나 잘 알죠. 아브라함 링컨. 링컨이 성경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은 바로 성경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너무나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기 인생뿐만이 아니고요, 한 나라의 기초와 기반이 되고 영향력이 되었던 것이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기반 위에 한 나라가, 한 민족이, 한 사람의 인생이 탄탄하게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처럼 이제 2014년도가 다가옵니다. 2014년도가 다가오는데 우리가 12월 맞이하기 전에 벌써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그래서 간절히 바라기는 다른 어떤 것으로부터 이 새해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 사람들도 경험으로 깨달은 이 성경, 이 진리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2014년도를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성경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접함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어떠한 움직임들이, 영적인 역사와 영적인 운동들이 그 안에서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여지지 않지만 우리들 가운데 영향력을 발휘하는 이 영적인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말씀을 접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우리 시편 119편 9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표준 새번역 버전으로 제가 읽어드리면, 젊은이가 어떻게 해야 그 인생을 깨끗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길, 그 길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되는 영적인 현상, 영적인 과정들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바로 순수해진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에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은요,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바로 이런 청년들이었습니다. 이 청년들의 특징이 있죠. 능력이 있습니다. 활기가 넘치죠. 에너지틱하고요. 열정이 가득 차요. 그래서 전쟁에 나갈 만한 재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반대로 영적인 유혹 가운데 쉽게 빠져드는 세대가 바로 이 청년의 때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시기에 어떻게 하면 순수함을 회복할 수가, 순수함을 지킬 수가 있겠는가? 오늘 본문의 9절 말씀에 바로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길, 그 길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갈 때, 아니 새해 다가오는 2014년도를 준비할 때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순수해지는, 순전해지는 이 하나님의 역사가 왜 필요한가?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에 보면 잘 아시는 것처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히 부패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정말 냄새 맡기도 어려운 그 심히 부패한 것이 우리들의 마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 문제가 처리되지 않으면 그 다음으로가 넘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 말씀 시작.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요, 부패한 우리들의 마음이 시편 119편 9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순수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말씀을 통해서 이 순수함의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예레미야 31장의 말씀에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지고 심기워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심기워지는 그 말씀이 어떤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냐면 예레미야 31장 33절 후반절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분명한 이 목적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이제 한 다락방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다락방 수련 중에 한 분이 2014년도에 이제 사역훈련을 이제 지원하셨어요. 지원하셨는데 그분이 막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증하는 거예요. 뭘 간증했냐면, 목사님, 제가 그러니까 올 한 해는 저희가, 이분이 여자분이었거든요. 또 직장인이었고, 그러니까 올 한 해는 이제 직장 사역반이 없었습니다. 그냥 한 해를 쉬었기 때문에 이분이 한 해를 쉬면서 목사님, 저는 뭘 했냐면 성경을 오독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절로 그냥 고개가 끄덕여지죠. 잘했다. 그죠? <laughs> 그리고 작년에는 있죠. 제자훈련을 받고 제자훈련을 수료한 그 한 해에는 목사님 제가 성경 3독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저랑 똑같은 반응인 거죠. 너무 예쁘죠? 예? 아, 마음이 참 곱다. 그리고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고개를 됐어. <laughs> 사역훈련 받을 만한 한 해라는 생각이 막 들지 않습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이 얘기만 들어도 마음이 정말 순수하다, 순전하다, 정말 하나님께 꽂혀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성경 올해 오독했다고 그랬잖아요. 마무리는 필사를 <laughs> 지금 하고 있다는데, 제 목사였지만 지금 웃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설교하고 있지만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주여, 저도 내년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함으로 말미암아 이 시편 기자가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그 순전함으로 말미암아 순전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심기워지고 말씀이 새겨지고 말씀이 새겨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정체성을 회복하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두 번째로 우리가 성경을 접해야 되는 이 이유는 이 말씀으로 보면 말씀을 통해 죄로부터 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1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표준 새번역 버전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주님께 범죄하지 아니려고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깊이 간직합니다. 말씀으로 인한 두 번째 영향력, 말씀으로 인한 우리의 효과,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게 되는 유익이라는 거예요. 이 연말에 수많은 유혹들이 다가오죠. 2013년도 1월부터 11월까지 잘 훈련받고 잘 양육받고 잘 신앙생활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새해를 앞두고 난 이 12월에 정말 온갖 유혹 가운데 우리가 언제든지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과 환경이 너무나도 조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접하면 내가 주님께 범죄하지 아니려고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깊이 간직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깊이 간직하기 위해서도 우선되어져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말씀을 통한 정화, 말씀을 통한 이 순수함의 회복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주님의 말씀을 깊이 간직해야 되는가? 말씀에 읽었던 것처럼 우리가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범죄하면 어떤 결과가 이르는데요? 범죄하게 되면 오늘 본문 10절 말씀에 보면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죄는요, 범죄함으로 인해서 가장 타격, 가장 큰 영향력은 무엇이냐면 주님 곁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과 관계가 멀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길에서 멀어지고요. 우리가 가야 되는 그 생명의 길로부터 멀어지고요. 진리를 혼동하게 되고요. 생명이 아닌 죽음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에 비추어서 여러분들의 자신을 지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혹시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가까워졌는가, 멀어져 있는가? 아니면 도대체 어떤 말씀이 하나님의 진리인가? 교회 다니다 보면 수많은 메시지들이 들리죠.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메시지, 수많은 이야기가 돌고 도는데 그 이야기들 가운데 나는 중심을 잡고 있는가? 내가 헷갈려하고 있는가? 혼란스러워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지금 다운되어져 있는가? 명확한 사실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이 말씀에 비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말씀과 상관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간직할 수가 있을까요? 왜? 말씀을 간직해야 우리들의 마음이 순전해지고 순전해져야 하나님의 말씀이 신기해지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할 수가 있겠냐고요. 그게 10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10절 말씀 한 목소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어 성경에 보면 I seek you with all my heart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전심으로 주를 찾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뭐냐면 모든 것을 다 동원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찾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말씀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에 대해서 풀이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14절 말씀입니다. 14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 막 확 다가오지 않습니까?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그러면 최근에 내가 소유하고 있는 어떤 재물로 인해서, 어떤 물건으로 인해서 여러분 어떤 반응을 하셨습니까? 저도 이 말씀에 비추어서 저도 제 자신을 돌아봤죠. 이 근래에 있어서 내가 소유한 어떤 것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완전히 <laughs> 기뻐했는가. 근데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제 이 안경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남들이 해리포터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해리포터가 쓰는 이 안경 같은, 제가 이 땅에서 태어나서 제일 비싼 이 안경테예요. 놀렐루야.
얼마인지 가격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뭐 여러분이 기절할 정도는 아니지만 저는 이 테를 구입했을 때 박수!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간 제가 발길질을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구두를 신고 있는데요. 이 구두 브랜드명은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구두를 신고 마라톤 하면서요, 이 구두를 선전하는 이 구두. 너무 편해요. 근데 제가 제 발이 볼이 넓기 때문에 그 편안한 구두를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신은 구두 중에 가장 편한 구두였어요. 그리고 제가 산 구두 중에 또 가장 비싼 구두였습니다. 너무 이렇게 비싼 거에 이렇게 너무 귀담아 듣지 마시고, 역시 비싸 보이는구나 저 목사는, 이렇게 정죄하지 마시고, 그렇다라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기뻤겠어요. 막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느낌 <laughs> 이제 아시죠? <laughs> 여러분들도 무엇인가 소유했을 때 막 주체치 못하는, 막 너무 그걸 사기 전까지 막 밤샐 수밖에 없는 그런 설레임들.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오버하면서 설명하냐면, 오늘 본문의 24절 말씀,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이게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의 마음을 찾는 것과 같은 똑같은 마음이라는 거야. 여러분은 그 정도로 주님의 말씀을 지금 사모하고 계십니까? 찾고 계십니까? 이걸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간직하기 위해서 또 한 가지 방법은 무엇이냐면 우리 15절 말씀에 나옵니다. 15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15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간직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인 거죠. 첫 번째는 추상적이죠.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야 한다가 첫 번째 방법이고, 이 첫 번째 방법을 더 구체화시킨 게 바로 15절에 있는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읊조리다라는 의미는 묵상, 영어로 meditate라고 나와 있는데 바로 묵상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내년에 2014년도에 행복한 큐티 학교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큐티 학교를 지원하시라. 저는 이 큐티에 대해서 이제 사모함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요. 제가 큐티를 뭐 강의도 많이 준비하고 하면서 저도 제 나름대로의 컨셉을 잡았습니다. 뭐냐면 저는 큐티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제 나름대로의 이 답이 있어요. 뭐냐면 MRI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M, 영어 M이죠. MRI 아시죠? 스캐닝 하는 거잖아요. 어디가 골절되었는지, 어디에 무슨 이상이 있는지. 무슨 말입니까? 주의 말씀을 그대로 나의 영적인 상태를 스캐닝하는 게 이 영적인 MRI가 바로 묵상이다라는 거예요.
M은 뭐냐면 미팅이라는 거예요. 미팅, 가슴 설레지 않습니까? 미팅. 예? 주님을 만나는 그 설레임, 주님과의 만남이 QT라는 거야. R은 무엇입니까? 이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 키워드, relationship, 관계라는 거예요. 오늘의 본문을 보고 아, 오늘 읽었구나, 읽어 나갔구나, 오늘도 하루 오늘 정한 오늘의 분량의 QT의 본문을 내가 다 읽었구나, 아니면 새벽기도에 참여했구나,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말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어떠한 대화가 오고 갔는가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I는 뭡니까? Intimacy, 친밀함이라는 겁니다. 주님과 하나 되는 그 과정을 이루게 되는 게 QT라는 거예요. QT 학교가 너무 기대되시죠? 이 이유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1월 달에 이제 지원하시면 돼요. 근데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할 수 있게 되는 이 두 번째 비결이 바로 묵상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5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낯선 길을 갈 때 내비게이션을 켜고, 아니면 뭐 핸드폰 있으신 분들은 티맵 내비게이션을 켜고 다 우리가 운전을 하죠. 그리고 온 신경, 온 집중이 거기 내비게이션에 가 있는 것처럼, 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그 내비게이션 알려준 방향대로 우리들의 액션이 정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만큼 주의해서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함으로 말미암아 있게 된 결과물 축복은 무엇인가? 잠언 말씀, 잠언 30장 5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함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영적인 축복과 결과는 무엇이냐면 바로 영적인 방패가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영적인 세계 가운데 이 영적인 방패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영적인 방패의 어떤 중요성에 대해서 에베소서 6장의 말씀에 보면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6장 16절 말씀에 보면 믿음의 방패를 손에 드십시오. 표준새번역 버전이에요. 그것으로서 여러분은 악한 자가 쏘는 모든 불화살을 막아 꺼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믿음의 방패를 소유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했더니 믿음의 방패를 얻게 되고, 믿음의 방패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괴롭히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그 악한 자가 쏘는 모든 화살을 막을 수가 있고 꺼버릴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놀라운 영적인 축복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2013년도 1월 달부터 11월까지 잘 살았을 수는 있겠지만 새해 2014년도를 앞두고 둔 이 12월에 정말 갖은 유혹이 몰아쳐 온다라는 거예요.
이 12월을 어떻게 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간직하다 보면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영적인 믿음의 방패를 소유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단의 불화살을 우리가 막을 수가 있고요, 심지어 꺼버릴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불은요, 삽시간에 우리를 불사르려고 하는 사단의 명확한 타겟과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방패로, 말씀으로 인한 그 믿음의 방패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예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 말미암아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임재 가운데 새해를 맞이할 수가 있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는요, 말씀에서 나오는 믿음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믿음은 느낌과 경험이 아닌 말씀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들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마음이 순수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순수해진 마음은요, 결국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이 과정을 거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놀라운 영적인 축복은 무엇이냐면 에베소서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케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는 무엇이냐면 영적인 전쟁 가운데 휘몰아칠 수밖에 없는 연말에 이 12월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다가오는 2014년도 온전히 맞이하시고 준비할 수 있도록 주의 말씀 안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날마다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요, 우리 시편 119편 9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청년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든 주님 사랑의 성도 모두 우리 성도님들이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다 라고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 찬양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도를 내게 알리소서, 진리의 길로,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내 마음 다하여서 주님을 찬양하는 예배자가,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이 주의 길로 인도받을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해달라는 이 찬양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도를, 주의 도를 내게 알리소서, 진리의 길로 행하리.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리라. 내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께로. 주의 도를 내게 알리소서. 주의 도를 내게 알리소서. 진리의 길로 행하리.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리라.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리라. 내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구체적으로 좀 적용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두 손을 여러분들의 마음에 올리시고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